조중동만 한번 패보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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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를 비판해야 되나요? 내부 총질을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를 공격하고 있어요. 이런 조중동 도대체 누구 편입니까 이게? 안녕하세요, 선대인 소장입니다. 자, 조중동만 팬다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정말 인정사정 없이 조중동만 한번 패보겠습니다. 정말 이것들이 어느 나라 신문인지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자, 왜냐? 최근에 일본에 대한 수출 규제 관련해서 조중동의 보도 행태를 보고 있으니까요, 정말 구역질이 납니다. 자, 일본 아베 정부가 대한 수출 규제를 왜 했습니까? 자기네들 참의원 선거를 앞두고 선거 전략으로 지금 들고 나온 것 아닙니까? 그러면서 일본 극우 세력들이 배경에 깔려 있는데요. 우리의 경제 급소를 찌르는 형국으로 지금 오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기본적으로 누구를 비판해야 되나요? 일본 아베 정부, 이걸 신랄하게 비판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정말 국제적인 어떤 협정의 정신까지 위배해 가면서 특히 지이십 회의 때 자유롭고 공정한 무역을 하겠다, 이렇게 선언까지 한 일본 아베 정부를 바로 직격해야 되는 것 아닌가요? 근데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아베 정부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내부 총질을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를 공격하고 있어요. 문재인 정부가 외교적으로 무능해서 이런 경제보복 조치를 초래했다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의 프레임입니까? 일본 극우 신문으로 바꿔놔도 시원찮을 정도의 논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보도를 했는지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자고요. 자, 조선일보 보도 연달아 제목 말씀드릴게요. 한일 관계 악화 책임 있는 청와대, 막상 일본 조, 보복 조치 나오자 침묵. 일본이 독과점 부품 끊겠다는데 점점점 청 대책은 수입선 다변화. 예, 국내에 준비가 안 돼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그 다음에 갈팡질팡 한국 점점점 강경화 외교장관 이제부터 연구, 산업부는 기업도 몰랐다, 뭐 이런 식으로 떠넘긴다는 거죠. 이번엔 동아일보, 대화 채널 끊긴 한일 외교 먹통 점점점 정부 일본의 의도 제대로 파악 못해. 자, 중앙일보, 아베와 팔 초 악수한 문재인, 일본의 경제보복에 이틀째 침묵, 왜? 이런 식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자, 구체적인 내용을 뜯어봐도 너무 황당합니다. 조선일보 사일치 사설에서요, 일본 정부 무역보복을 뭐 한편으로 비판하는 척 하면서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이번 사태는 강제징용자 배상을 둘러싼 외교 갈등 때문에 빚어진 정부발 폭탄이다. 문재인 정부 책임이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일치 사설에서는요, 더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데, 일본이 우리의 기술 약점을 겨냥해 보복을 가하고 전 세계가 과학기술 개발에 총력전을 벌이고 있는데, 우리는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 때문에 연구개발자들이 일하고 싶어도 못하게 막는 기막힌 나라가 됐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렇게 가로 근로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나요, 이 나라에? 지금 오이시디 국가들 가운데 최장 근로시간을 자랑하는 나라가 한국입니다. 그러고 나서 오이시디 국가들 가운데 생산성이 더 좋습니까?
시대착오적인 최장 근로시간, 이거 좀 고쳐보자는 것인데 일본 아베 정부의 이런 잘못된 만행하고 어떻게 결부를 시킵니까? 이게 무슨 행태입니까, 이게? 그리고 중앙일보 보도 보면서 제가 이거 보고 정말 빡쳤는데요. 일본이 한국 경제 칠 준비할 동안 점점점 정부, 기업 쥐어짜기 바빴다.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이른바 재벌개혁이라는 미명하에, 지배구조 개혁이라는 미명하에 국세청, 검찰, 공정위 등을 동원해서 계속 쥐어짜고 압박하고 재벌 총수들 괴롭히기 바빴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재벌 중심의 그런 경제구조를 운영해오면서 갑을관계, 불공정한 거래 가능이라든지 또는 어, 주식회사의 형태를 갖고도 재벌 사익으로 이렇게 편취해간 게 얼마나 많습니까? 뺏어간 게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행태를 바로 잡자하는 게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것들을 기업 괴롭히기라고 몰아붙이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거는, 이걸 일본 아베 정부가 대한 수출 규제를 하는 이 행태하고 연결시키는다는 겁니다. 정말 악질적인 거죠. 이 기사는요, 또 첫머리가 정말 황당합니다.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이백오십육 메가 디램을 개발했을 때 그 태극기 광고를 한 적이 있거든요. 자, 이 세계 최초로 일본 업체들을 누르고 이백오십육 메가 디램을 먼저 개발해서 일본을 눌렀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삼성이 그때 대대적인 광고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이걸 그대로 갖고 와서, 자, 삼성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 대기업들은 이렇게 해서 일본을 따돌리고 극복했는데 무능한 문재인 정부는 뭐 했느냐? 잘하고 있는 기업들 발목을 잡고 결국 계속 쪼아대고 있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일본 아베 정부가 이렇게 행하는 이런 만행에 대해서는 제대로 이렇게 대처도 못하고 있었다는 식으로 몰아가고 있는 거죠. 결국은 한꺼번에 외교 무능, 경제 무능 이 프레임을 동시에 지금 작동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지금 대법원 판결을 앞두고 있는 이재용 부회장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자, 구해줘야 된다라는 식의 어떤 사회적 신호를 주고 있는 거죠. 정말 저는 악질적인 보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한번 좀 생각해 보십시다. 제가 무조건적인 어떤 뭐 한국 정부 편을 드는 애국주의적 보도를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래도 저는 맥락을 살펴서 따질 건 따지고 정확하게 보도를 해야죠. 이게 지금 문재인 정부가 잘못해서인가요? 근본적으로 잘못된 게 누구였습니까? 박근혜 정부 때 일본군 위안부 합의를 잘못한 그 배경 때문 아닌가요? 자, 박근혜 정부 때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하고 전혀 상의도 없이, 또 관련 시민단체와 전혀 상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일본 아베 정부하고 합의해주고 걔네들 원하는 걸 다 들어준 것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그 일본의 잘못한 행위에 대한 배상 책임도 아니고 합의금 딸랑 백억 원 이거 받고 다 처리해 준 것 아닙니까? 이런 잘못된 합의를 한 게 결국은 문재인 정부한테 엄청난 외교적 부담을 안겨준 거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잘못된 그런 합의를 했을 때 이걸 그러면 그대로 갖고 갈 수 있습니까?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본의 군국주의 세력, 일본 우익의 토대라고 하는 일본 회의라는 그 정치적 조직들이 수십 년 동안 이렇게 성장해오면서 일본 아베 정부의 기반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번 대한 수출 규제도 바로 일본 회의라는 이 조직이 치밀한 각본하에 준비를 해온 겁니다. 그러면 이 조중동의 보도는 뭡니까 지금? 이런 일본 회의 극우 세력들한테 도움을 주고 있는 그런 보도들 아닙니까? 이런 보도들을 지금 하고 있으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일본의 보수신문들, 극우신문들, 한국의 조중동들을 보도하며, 인용하면서 실컷 일본 아베 정부를 두둔하고 있습니다. 이런 조중동 도대체 누구 편입니까 이게? 박근혜 정부의 이런 잘못된 일본군 위안부 합의에 대해서 들통이 났을 때 이런 박근혜 정부의 잘못된 행태를 비판하는 게 아니고요. 문재인 정부가 외교적 결례를 범하면서까지 이런 걸 공개했다라고 오히려 비판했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건가요? 잘못된 합의를 한 것 그 자체를 비판해야지 그게 우선인 것이지. 이 민족을 대변한다는 신문들이 그런 것들은 논외로 해버리고 문재인 정부를 공격하기에 비-, 바빴습니다. 이걸 왜 뒤집고 공개를 했느냐 이런 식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특히 조선 동아일보 일제시대 때 친일 부역 보도를 한 것에서도 모자라서 이제 와서까지 아직까지도 거기에 대해서 반성을 하기는커녕 계속 이런 식으로 친일 부역 보도를 해야 속이 시원한 겁니까? 제가 정말요, 예전 정말 동아일보 기자 출신이긴 하지만 정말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정말 제 생에 소원 중에 하나가 정말 조중동 폐간되는 걸 보고 죽었으면 하는 겁니다. 저요, 이 조중동만 팬다 해서 조중동을 계속 패겠습니다. 이런 악질, 친일, 부역신문들은 이 나라에서 완전히 퇴출이 돼야 됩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